옳은 일이라 생각했기에 나섰을
그대는 부름을 받았으니 응하셔야 합니다.
말이야 쉽지. 당신이야 되살아난 시체 같은 괴물들과 싸우려 태어난 자이지만 난 그냥 농부일 뿐이오.
내가 마지막 남은 호라드림일세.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지만 호라드림의 가르침에 더 빨리 귀의했더라면 공포의 통치가 시작되기 전에 디아블로를 막을 수 있었을지도 모르네.
그런 생각은 마십시오.
첫 번째 징조가 보였을 때 난 아무것도 하지 않았네. 허황한 옛 이야기로 치부하고 말았지. 트리스트럼이, 아니 온 세상이 내 오만 때문에 비싼 대가를 치른 게야. 그 이후로 내 실수를 만회하려고 노력했네. 어린 레아를 데리고 이곳저곳을 떠돌며 종말의 예언을 찾아다녔지. 종말의 예언을 해독하면 지옥의 군주를 무찌를 열쇠가 될 걸세.